안녕하세요 여러분. 거의 20년이 넘는 오랜 시간 동안 사랑받으며 명실상부 모두가 인정하는 국민 MC 유재석. 그런데 그렇게 미담 많고 선한 성품의 유재석 씨도 방송에서 차마 화를 참을 수 없던 순간이 있다고 하죠. 유재석은 1972년 8월 14일 생으로 올해 50세입니다. 고향은 서울특별시 성북구 수유동으로 서울토박이라고 합니다. 유재석의 키는 178cm이며 서울예술전문대 방송연예과 출신입니다. 배우 전도연과 동갑으로 서울예대 91학번 동기라고 하네요. 유재석의 부인은 나경은 전 MBC 아나운서로 1남 1녀의 자녀를 두고 있습니다. 유재석은 1991년에 KBS 제1회 대학 개그제 출신으로 공채 7기입니다. 데뷔 이후 오랜 무명 생활을 거쳤지만 철저한 자기관리와 성실함으로 국민 MC로 등극했습니다. 연예인이라면 한 번씩 겪는 불미스러운 일이나 스캔들 한 번 없이 기부와 미담 제조기로 호평을 받고 있는 국민 연예인인데요. 그 흔한 말실수 한 번 없이 그렇다 할 휴식기 없이 꾸준한 활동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 보도에 따르면 2020년 6월 빅데이터 분석에서 예능 방송인 브랜드 평판 1위 국민 MC 유재석이 차지했습니다. 유재석은 역대 최대의 대상 수상자로 우리나라 방송 3사 연예대상과 백상예술대상을 전부 통틀어 총 15회나 대상을 수상했습니다. 지상파 방송 3사와 함께 백상예술대상에서 모두 대상을 수상해 그랜드슬램을 달성한 예능인으로 손꼽히기도 합니다. 유재석의 재산에 대해서는 정확히 알려진 바가 없는데요. 한때 프로그램 회당 출연료를 1,000만 원을 받는다, 2천만 원을 받는다 는 얘기들로 이슈된 바 있습니다. 알려진 바로는 해피투게더 3위 경우 회당 1,000만 원을 받았으며 유재석은 지상파 1회당 1,500에서 2천만 원, 종편은 2,500에서 3천만 원 정도를 받는다고 합니다. 광고의 경우에는 1년 계약금으로 6억 원 정도를 받았다는 이야기가 있어 프로그램 회당 출연료와 광고 수익을 살펴봤을 때 1년에 50억 이상 수입이 있을 거라고 추측해볼 수 있습니다. 유재석이 벌어들이는 1년 수입은 어마어마하지만 유재석의 동료들은 더 많은 출연료를 받아도 된다고 항상 그를 평가하고 합니다. 하지만 라디오스타에서 정준하는 출연료에도 상한가가 있다고 언급하였고 더 이상 출연료는 오르지 않을 거라 말한 바 있죠. 유재석 씨의 진짜 빡친 순간을 알아봤습니다. 아마 유재석 씨의 찐팬이라면 공포의 쿵쿵따 시절 기억하실 텐데요. 강호동, 이미재, 김한석 등 당시 내로라하는 MC들이 나와 끝말잇기를 하며 벌칙도 받고 하는 국민 프로였죠. 유재석 씨로 특유의 장난기 넘치는 모습으로 한참 인기를 끌고 있었는데 한날은 낙지찜이라는 단어를 외쳤다가 PD가 낙지찜이라는 요리가 있어요. 어디서 먹었어요 라며 딴지를 걸기 시작해 결국 억울하게 벌칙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주 당연히 도낙지찜은 실제 있는 요리로 확인됐고 강호동, 김현석 씨도 유재석 씨를 거들었습니다. 하지만 PD는 결정적으로 사전에 없었고요 라며 그때도 말씀드렸듯이 제가 낙지를 별로 안 좋아해서 있는지를 몰랐다라고 말했죠. 이에 그치지 않고 스태프들한테도 물어봐도 아무도 얘기 안 하던데 뭐 평상시에 덕을 좀 쌓으세요라는 인신공격성 발언까지 이어나갔습니다. 겨우 낙지찜 얘기에 덕을 쌓아라는 말까지 들으면 누가 기분이 안 나쁠까. 유재석 씨도 어렵다는데 실수를 짧게 터뜨리다 차분한 표정을 찍는데 하지만 얼굴이 점점 빨개지며 끝까지 숨기지 못했죠. 물론 유재석 씨만이 아니라 다른 MC들도 순간 얼어버렸고 강호동 씨는 너무 당황해 한마디도 하지 않았습니다. 결국에 촬영장에 놀러온 여은 씨도 화제를 돌리며 어떻게 수습하긴 했는데 PD로서는 사과 한마디 하면 될 일을 자신의 자존심만 내세워 유치하고 찌질한 모습이 평생 남게 되네요. 해당 영상을 본 누리꾼들 역시도 말투가 진짜 싸가지가 없더라. 저기서 덕이 왜 나와 PD 개사이코 등 도저히 어른이라고 볼 수 없는 PD의 행동에 많이 화가 난 모습이었습니다. 또 문제 속 씨는 놀면 뭐하니에서 진심으로 빡친 순간이 있습니다. 광희의 씨가 무한도전에서 멤버를 활약할 때였는데요. 당시 방송은 영화 아수라 배우들이 출연해 추격전을 할 때였죠. 멤버들과 배우들은 각각 팀이 되어 주어진 계급에 따라 잡을 수 있는 상대가 정해져 있었는데 광희 씨는 조커가 되어 팀 내에서 정말 중요한 역할을 맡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광희 씨가 룰을 이해하지 못했다는 점이었죠. 룰을 간단히 말하면 킹은 조커를 뺀 다른 모든 계급을 잡을 수 있었고 조커인 광희 씨는 유일하게 킹을 잡을 수 있는 사람으로 광희만 잘하면 게임은 쉽게 끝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해를 못하는 광희 씨를 위해 다른 멤버들과 제작진도 차근차근히 설명을 해줬고 결국에 유재석 씨가 직접 나서서 를 설명하게 되는데요. 그럼에도 광희 씨는 또 한 번 킹이 조커도 잡는 거야라는 질문을 했고 이에 유재석 씨는 정말 웃음기를 쏙 빼고 답답하다는 표정으로 깊은 한숨을 쉰 것이죠. 또한 광희 씨 옆에 있던 박명수 씨도 아이라며 짜증을 했습니다. 물론 박명수 씨 평소 이미지도 그래서 그런 걸 수 있다지만 유재석 씨가 순간적인 짜증을 감추지 못한 건 크게 화제가 돼 쭉 지금까지도 방송에서 보여주던 유재석 씨의 모습과 달리 진심으로 짜증는 데다가 너무도 인간적인 모습이었기 잊혀질 만하면 커뮤니티에 또 올라와 화제가 되곤 한다고 하네요. 마지막 역시도 무한도전에서 위 상황인데요. 아무래도 오랜 기간 함께한 무도 멤버들과 있다 보니 숨김없는 모습이 잘 드러났던 것 같습니다. 바로 박명수, 정준하, 정형돈, 노홍철, 하하씨의 원년 멤버들과 함께 한 도둑들 특집에서 좀 도둑들 특집에서는 멤버들이 각자 독방에 갇혀 팀워크가 중요한 의리 게임을 했습니다. 이때 배신을 당해 게임을 패배하면 당이 점차 좁아지게 되는데요. 유재석 씨는 의리를 지켰지만 다른 멤버들의 배신이 이어지며 그의 독방 좁아질 대로로 좁아지게 됩니다. 배신한 멤버들이 오히려 이렇게 해서 깐족되자 유재석 씨도 폭발한 것이죠.
여기서 나가면 멤버들 다시 짠다는 유재석 씨의 말에 단행해주며 텐트 치는 하하 씨에게 닥쳐라고 하질 않나 더 방에 좁아지면 터지는 거 아니냐고 놀리는 노홍철 씨에게 눈을 동그랗게 뜨며 항문수술 다시 한번 들어가 보시죠 라고 협박한 게 되는데, 박명수 씨의 드립에도 아주 어이없다는 듯이 10년 동안 들은 것 중 제일 안 웃겨다고 면박을 주게 되었죠. 마치 박명수 씨가 된 것처럼 독설을 퍼붓던 유재석 씨는 정준하 씨에게도 42살까지 계속 술만 마셨다라고 악담을 퍼부었게까지 했습니다. 방송에서 유재석 씨의 이런 모습을 보는 건 가족과도 같은 멤버들 입장에서도 당황스러웠는지 다들 멋쩍게 웃고 넘어가는 모양도 그날 방송의 관전 포인트 하느냐. 역시 유느님은 유느님인 건지 이런 모습에도 누리꾼들은 이런 유느님의 다른 면도 준다. 찐텐으로 환한 눈으로 상륙함, 뭔가 카타르시스를 느낀다 등의 유재석 씨의 색다른 모습을 오히려 환영하는 반응이었다고 하네요. 실력의 인성까지 우리나라 연예계 최정점으로 인정받고 있는 유재석 씨 앞으로도 지금처럼만 해서 항상 사랑받는 연예인으로 나왔으면 좋겠네요. 유재석은 전 MBC 아나운서 나경은 씨와 2008년에 결혼했는데요. 유재석의 아내 나경은은 1981년 5월 3일생으로 올해 나이 41세입니다. 광주광역시 광신구 출신으로 지난 2004년 MBC 32기 공채 아나운서로 데뷔했습니다. 학력은 숭덕고등학교 졸업 이후 연세대학교에서 영문학과 사회학 학사를 역임했습니다. 아나운서의 생활 동안 다양한 수상 경력 등과 더불어 뽀뽀뽀 위뽀미 언니로 얼굴을 알리며 만삭의 상황에서도 방송을 이어가는 방송인으로서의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나경은 하면 무한도전의 마봉춘으로 목소리가 유명한데요. 유재석과는 무한도전을 통해 친분이 쌓아 결혼까지 이르게 되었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